여름방학을 맞아 성장하는 학생들에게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공동체 정신을 고취시키고 더 나아가 말하기 실력 및 표현력 향상을 위해 실시한 제1회 말하기 대회. 지난 18일 KTN 크리스탈 볼룸에서 열린 말하기 대회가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총 14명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초등부 3명, 중등부 6명, 그리고 고등부에서 5명이 참가해 자신들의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대회 결과 초등부에서는 잔스크릭 초등학교에 다니는 캐롤 앤드류, 중등부에서는 사우스 포사이스 중학교에 다니는 브라이언 리가 각각 1등을 차지했습니다. 고등부에서는 차타우치 고등학교에 다니는 이명진 학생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제가 만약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저는 사람들의 이기적인 사고를 바꾸고 싶습니다.
수상자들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300를 장학금으로 받았습니다. 또한 왈튼 고등학교에 다니는 정원양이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정원양은 대회 직후 가진 인터뷰를 통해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원입니다. <laughs> 저 일지는 몰랐고요. 되게 이거 상보다는 제가 제 목소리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학교에서도 이런 클럽 같은 거 있거든요. And 제가 거기서 이제 leading을 할 건데 제가 이제 더 다른 애들을 더 가리키고 싶어요. 이게 그 목소리에 무슨 파워가 있는지 그거를 다른 사람들한테랑 더 알려주고 싶어요.
한편 이번 말하기 대회는 맥도날드와 노아은행 그리고 메트로시티은행이 후원했습니다.